네, 안녕하세요. 포시즌 요시TV 요시입니다. 네, 오늘은 평창으로 얼음 낚시를 갑니다. 오늘은 승용차 자가 운전으로 오진 않고요. 네, KTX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양평에서 KTX를 타고요. 진부역에서 내려서 택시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축제장 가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진부역에서 내려서 이제 택시를 타고 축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타시지 않나요?
아, 버스가 있나요?
네. 진부역.
있군요. 아, 전 택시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이 버스가 있구나.
요거 놓치면 또 저기 택시 타야 돼요.
아, 네, 알겠, 감사합니다. 네, 택시를 타고 가는 줄 알았더니만 또 진부역에서 내리면 이 빨간색 버스가 축제장까지 간다고 합니다. 네, 이제 진부 터미널에서 내렸습니다. 자, 내려서 이 버스 참고하시고요. 이제 여기서 축제장까지 거리는 걸어서 한 300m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택시를 타도 괜찮은데 이렇게 버스를 타고 이용하셔도 저렴하게 잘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9시 9분입니다. 평소에 왔었으면은 아마 서둘러서 와서 줄도 빨리 서고 뭐 빠르게 뛰어가서 피딩을 좀 보려고 했겠는데요. 오늘은 그냥 여유롭게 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반 송어 낚시를 해서 오시면 보통 이렇게 오실 건데, 이렇게 왔을 때 얼마나 잡을지, 그리고 포인트가 어느 정도 제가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채비는 저희 클럽 포시즌 피싱에서 공구한 오로라 로드 갖고 왔고요. 우선은 2인치 턱시도 심어랑 그리터 두 가지 이거를 우선 사용해 보고요. 좀 예민하다 싶으면 한 가지는 또 1인치 이하인 웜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텐트 낚시, 얼음 낚시 일반, 얼음 낚시 초등, 실내 낚시, 산송어도 있네요. 산송어는 그냥 낚시를 하지 않고 한 마리당 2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맨손잡이까지 이렇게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평일인데도 생각보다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얼음낚시 일반 2장이요.
얼음낚시 1번으로 두 분이요. 5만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고기가 안 다니거나 뭐 이거를 좀 예민하게 비껴 지나간다 했을 때는 이제는 채비를 좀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송어가 안 보이면 다른 데로 이동을 해 주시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지금 뭐 점점점 사람들이 뭐 들어오긴 하는데 결국에 그 자리에 송어가 안 보이면 지금도 안 보일 거고 앞으로도 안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뭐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송어가 안 잡힐 때는 우선은 사이드로 우선 계속 돌아다니면서 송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있으면 또 거기서 또 해보고, 또 이렇게 진행하셔야지 한 곳에 지그시 앉아 있다가는 그날 정말 아무것도 못 잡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니까 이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와서 담갔는데 딱 송어 한 마리 봤어요. 한 마리. 그래서 과감하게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요것도 한 칸 딱 넘어오니까 그렇죠. 아예 없죠.
찾았습니다.
아니, 얘 너무 작은데?
꼬리만 무네요. 꼬리만. 엄청 무는데 다 꼬리만 뭅니다. 기니까 좀 작은 걸로 나중에 좀 조치하겠습니다. 좀 작은 걸로 바꿔보겠습니다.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다들 꼬리만 물어요. 제가 하나 드릴게요. 보세요. 저거 필요하신 거죠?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하나를 잘 잡고. 진짜요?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주셨어. 잘 갖고 있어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잡혀. 얘네들도 성의 없는 애들은 안 먹어.
잘 들어봐.
진짜 영혼을 담아야 돼.
잘 잡으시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봐, 우선은 고기를 봐야 돼. 이렇게 하면 고기가 하나도 안 보이거든? 그래서 얼음을 계속 걷어줘야 돼.
내가 완전 엄마의
이 줄에도 보세요.
네.
줄에도 얼음이 있으면 안 돼요.
아,
그래서
나 얼음. 나도 이거.
다 걷어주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계속 얼음이 낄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액션이 하나도 안 나와서 고기가 이걸 보고 별로 감흥이 없어요.
아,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얼음이 밑에 있고 이렇게 있으면 물속에서 이렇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이 매듭을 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네, 매듭 내려주신 다음에 담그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액션이, 얘들아 이거 봐야 돼.
네. 아, 이건 진짜 잘 봐야 돼. 잘 들어.
지금 너희가 이렇게 흔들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돼 그냥. 아휴, 여기서 이렇게 보자. 이게 약해가지고 혹시 고무줄 없으시죠?
어, 네.
고무줄 있으면 좋은데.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여기서 액션을 이렇게 주면 이렇게 뜨거든요.
네.
이러면 고기가 먹고 싶어도 못 먹어요. 왔는데 올라가서 못 먹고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하면. 그럼 딱 이 정도 액션이 이렇게 올라와요, 고기가.
어,
그래서 하시려면은 이렇게 액션 주셔야 돼요.
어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손 봐봐, 손.
손.
아저씨 손 봐봐. 이렇게. 그러면은 꼬리만 떨어.
아.
그럼 이렇게 해서 수심층 맞추시고 계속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네. 지금 여기도 수심이 깊어서 아마 이쪽으로 계속 다닐 거예요. 그러면 수심층이 딱 중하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보세요. 여기 보이세요?
네.
이렇게
아.
액션을 줘야 돼.
잘
꼬리 흔드는 거 봐봐.
꼬리 흔들림, 흔들림.
보여?
아니요.
안 보여? 잘 찾아봐.
아, 보인다.
이렇게. 너희가 줄 때 이렇게 흔들지. 이러면 고기가 못 먹어. 올라오고 내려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보시면서 얼음 제거해 주셔야 돼요.
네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윤우야. 윤우야.
괜찮아, 저기 얼음.
자, 이거 받아야지.
윤우 받아. 어. 가서 하자.
아이고, 빠졌네. 아, 명깡입니다, 명깡. 이거 드려도 돼요? 아, 네.
네, 송어 방류합니다. 방류번 한번 보겠습니다. 히트. 혹시 드릴까요?
네, 한 마리 주시면 고맙습니다.
아, 네네네. 네, 이제 기차 시간이 3시라 지금 2시 한 10분 정도 됐고요. 이제 기차 타러 갑니다. 와, 오늘 엄청 <laughs> 이 영업사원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와, 오늘 멘탈이 거의 털리고 가는 기분입니다. 하류 쪽에 갔다가 계속 덤비는 녀석들이 있어서 거기에 좀 오랫동안 있었더니만 이게 덤비기만 하고 정작 네, 이 후킹이 안 되고 쳐다보고 가는 녀석들이 너무 많았네요. 같이 온 지인분은 한 거의 10마리 정도 잡은 것 같고요. 저는 정말 방류 때 한번, 그리고 저 상류에서 한번 이렇게 잡은 것 같습니다. 뭐 1터 1구역 포인트 잠깐 말씀드리면, 여기가 입구죠. 저기 앞쪽에 보이시는 맨 구석 자리와 이쪽이 아닌 이 입구 쪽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자리, 여기가 좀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소나무 앞에 보이시죠? 이 소나무 앞쪽에 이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좀 나오고, 그리고 제가 오늘 당했던 이 튜브 하나, 둘, 셋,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사이의 구멍에 이쪽에 굉장히 송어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아, 너무 예민한 송어들이 너무 많은데 아마 그 자리에서도 꽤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이 1구역 중간쯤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앞쪽에 여기에도 좀 물골이 좀 있어서 가장 수심이 깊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에도 좀 간간히 송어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네, 멘탈이 털렸지만 그래도 또 두 마리도 잡았으니까 뭐 나름 뭐 선방했다고 생각하고 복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시즌요시TV 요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